돈 내고 2만 원. 네, 저 학생이니까 돈 내고 왔어요.
아, 진짜?
저 의정부.
아닌가 봐.
양주, 네.
아니야? 아, 밥 먹다 왔네.
양주에 가서 누나 보려고.
대박.
저 코엑스에서 저 코엑스.
베스트 있대요?
아니요. 코엑스 길 가다.
근데 머리 너무 예뻐요.
와, 염색했다! 염색했다!
그래, 어떻게 소문 좀 내라고.
와, 염색했다!
잘 모르는 것 같아서. 택시 같이 왔어요, 오늘?
아, 저 지하철만 2시간 타고 왔어요.
어떡해.
오면 되죠, 뭐.
너무 멀리서 온 거 아니야?
차 2시간 타고 왔어요.
다들 엄청 멀리서 왔구나. 어? 아, 받았구나. <laughs>
이거 들고 왔어요. 이거 보려고 돈 내고.
오늘 근데 평일이잖아.
오늘요?
연차 냈어요, 연차.
저 학교 끝나자마자 달려왔어요.
진짜?
눈부셔.
고마워요.
아, 빛이 난다, 빛이 나. 아.
이게 해가 아니라 내 후광이야.
어, 그런 거 같아.
<laughs>
아, 눈부셔.
후광이 남달라. 아,
후광이야, 후광.
선글라스 공부해야겠다.
쳐다볼 수 없다.
<laughs>
아, 그 자라 선글라스.
선글라스 공부해야겠다. 어, 웃겨. 그냥 척하면 척하죠.
네, 리허설하러 가야 된대요. 아, 이따 또 만나요.
예.
안녕하세요.